안녕하십니까, 글룸스터입니다. 제가 요즘에 보니까 헤드 탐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질문이 몇 있어서 음, 다른 힐러 직업군하고 다르게 두루는 약간 좀 다양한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투린이 가이드, 오늘은 헤드가 탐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헤드가 탐을 할 때는 다른 뭐 클래스들은 변신이라는 게 잘 없어서 은신이 안 되죠, 기본적으로. 헤드는 탐을 할 때 일단 표본 폼을 유지하시고요. 여기에서 물을 먹으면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여기 숨기라는 은신 스킬이 있어요. 두루 스킬 중에 숨기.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탐을 한 상태에서 은신을 하게 되죠. 유일하게 헤드가 다른 힐러들에 비해서 좋은 점이 이걸 할 수 있는데, 요게 기본이에요. 요게 기본. 자, 두 번째로 우리가 탐에 대한 고정관념이 있어요. 꼭 탐을 기둥 뒤에서 탐을 해야 되느냐? 보통 다른 힐러들은 그게 맞아요. 그렇게 해야지만 어, 전투가 걸리지 않고 상대방이 기둥 어, 뒤에까지 와야지만 방해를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헤드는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자, 앞으로 한번 보십시다. 앞에 이 네모는 우리 편 아군이에요. 그리고 이 다이아는 상대편 적군 딜러고, 그리고 상대편 힐러는 저 별 모양 저쪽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항상 이런 위치를 가장 많이 보게 되잖아요. 가장 보게 되는데, 우리가 아군을 예를 들어 힐을 하고 있을 때는 저 다이아하고 둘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 전투가 걸린 대상한테 제가 힐을 하면 저도 전투가 걸려요. 예를 들면은 여기 몹이 있는데 보세요. 이렇게 딱 하면 이게 제가 전투가 걸리면은 이게 은신이 이 스킬이 꺼지잖아요. 그죠? 근데 예를 들어 상대 우리 편 힐을 하다가 좀 피가 좀 안정적이야. 그리고 생존기도 있고 나도 생존기가 있어. 그런데 내가 M을 조금 더 상대방 힐러보다 더 많이 가져가고 싶어요. 예를 들면. 그러면은 제가 저한테 힐을 거는 척 하는 겁니다. 내 피가 까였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럼 상대방은 내가 탐할 거라고 예상을 못해요. 근데 전투가 풀리거든? 이 시점에서 우리가 이쪽에서 치고받고 티격태격 하고 있지만 저는 여기에서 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반드시 헤드는 굳이 기둥 뒤로 들어가서 탐을 할 필요는 없어요. 전투가 풀리면 짬짬이 탐을 해보세요. 그, 그 짬짬이 오 초, 육 초를 할 수 있는 게 나중에 큰 힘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위치를 항상 우리 고정관념이라는 게 있거든요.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진영을 이렇게 싸우고 있다가 제가 M이 없으면은 상대방 입장에서 어, 저 두루 탐하러 갈 것 같은데, 이쪽 딜러도 아, 저 자식이 반드시 탐을 할 거야. 그러면 제가 이쯤에만 요 정도만 위치를 해도 저쪽에서 영도를 하거나 이렇게 순식간에 탐 끊으려고 미친 듯이 달려온단 말이에요. 그럼 보통 우리가 탐을 어떻게 합니까? 두루들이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탐을 하죠. 보통 요렇게 하잖아. 요렇게 보통. 그러면 상대방 딜러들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거나 이쪽으로 들어와서 너 여기서 탐하는 거 내가 알아 하고 끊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변화를 한번 줘봅시다. 자, 저쪽은 나를 일직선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름표가, 아, 정, 아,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이렇게 직선으로 보이잖아요. 근데 요거를 위치를 조금만 뒤로 왔다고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자, 여기 있는 거 하고 그리고 제가 여기에 서 있는 거하고 큰 차이가 안 날 수가 있어요. 저 사람들이 직선으로 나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탐하지 말고 한번 변화를 줘서 이쯤에서 한번 탐을 해보세요. 요렇게. 그러면 상대방이 아, 탐꾼으로 와서, 탐꾼으로 가야 하면서 와서 여기를 계속 수색을 할 겁니다. 이 바로 앞, 앞 라인을. 여기까지 못 보는 경우가 생겨요. 이거는 어, 음, 확률은 뭐 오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더라도 기왕 들킬 거, 들킬 거 같으면은 조금 뒤에서 물러나 가지고 만약 상대방이 일직선으로 날 보고 있다면 이렇게 하면은 운이 좋으면 안 들킬 가능성이 꽤 높아요. 요거 한번 써보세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식으로 동선을 끊는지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그러면 조금 변화를 주는 거, 위치를. 그게 아, 되도록 만약에 일직선상에 있었다면 들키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하나의 참고 영상을 한번 볼까요? 지금 보세요. 상황이 어떠냐면 저도 M이 한 육십 퍼센트, 상대방 힐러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지금 힐을 감아 놓고 우리 딜러가 회피를 켰죠. 그럼 어느 정도 피는 복구가 되고 그렇게까지 위험한 상황 안 간다는 얘기죠. 저는 보세요. 전투가 풀려 있죠? 가다가 난데없이 그냥 탐을 합니다. 상대방은 여기에서 막 전투가 격렬하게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뭘 하는지 지금 눈치를 못 채고 있어요. 아마 제가 어디서 탐했는지 모를 수도 있어요. 악사의 좋은 점은 이렇게 하다가도 제가 힐을 올릴 때 날아가면 되거든요. 그럼 딜 맞을 게 없어요. 보세요. 이렇게 진행되다 보면은 하늘빈 또 딜이 세게 되면 상대방은 수비적으로 되죠. 내려왔을 때 상대방 힐러가 M이 사십칠 퍼센트인데 저는 거의 만 M이죠.
이해되세요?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딜러가 딜 싸움을 하는 거에 반면에 힐러는 또 마나 싸움을 하는 거거든요. 이 상황이 되면 상대방 보충 나왔고 M도 저보다 반밖에 안 되잖아. 그러면 심리적인 압박을 받아요. 심리적인 압박을 받게 되면은 상대방이 좀 더 이, 이 마나, 힐러 입장은 그렇거든요. M을 마나 싸움을 조금 더 유리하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좀 수비적으로 하게 돼요. 좀 더 더 적극적으로 공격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할 수 없다는 걸 우리 계속 공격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아시잖아요? 헤드가 신기하고 마나 싸움을 기본적으로 했을 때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수가 없는데 M이 이렇게 역전돼 버리면은 저희는 계속 공격만 하게 되고 저희가 크게 무리수를 두지 않으면은 웬만하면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리죠. 경기는 끝이 나지 않았지만 이거는 무난하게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예요. 확률이 확 올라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드루를 하시는 분들은 M을 어떤 식으로 중간중간에 채울 수 있느냐, 한 십 초면은 충분하거든요. 전투 풀고 너 생존기 있지? 어, 나도 만약 예를 들면 나도 껍질하고 과성량 있으니까 어떻게든 살릴 수 있어. 그럼 탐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경기를 훨씬 더, 어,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큰 뭐 팁이 안 됐을지 모르겠지만 이 투린이 분들에게는 아마 괜찮은 팁일 거라고 저는 믿고 <laughs> 한번 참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화이팅!